안녕하세요. 저는 디지털 광고의 전략 기획부터 실행까지 전반적인 광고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글링크미디어의 디지털 마케터 체이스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유명 크리에이터와 협업을 하는 플랫폼 광고 운영을 했을 때가 기억에 남는데요. 크리에이터나 인플루언서들의 유튜브 채널을 저희 광고 계정에 연동을 할 수 있게 되면은 저희가 쓸 수 있는 타겟팅 기법들이 굉장히 많아집니다. 그들의 특정 동영상을 조회한 유저라든지 어떤 재생 목록을 조회한 유저라든지 이런 분들을 활용할 수 있게 되다 보니까 저희가 좀 더 다양하고 재밌는 타겟팅 기법들을 쓸 수가 있게 돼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도 효율이 굉장히 좋았었던 기억이 납니다. 제가 인턴 때 K-팝 아티스트 관련 캠페인들을 운영을 했었어요. 이제 그때 제가 저만의 가설을 가지고 트위터라는 매체 안에서 실험을 많이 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때 제가 생각할 때 이 광고의 효율을 높이려면 이 트위터 안에 있는 찐팬들한테 광고를 전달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찐팬들의 아이디들을 모아봤더니 자기 최애 아이돌의 생일을 이제 아이디에 많이 쓰더라고요. 그래서 그 생일을 기준으로 아이디들을 검색해서 타겟팅에 추가를 했고, 그 결과적으로 효율이 굉장히 큰 폭으로 개선이 됐던 적이 있었습니다. 그 경험을 이제 스테이지에서 굉장히 신나서 발표를 했었고, 그 결과 이제 1등을 했었죠. OTT 플랫폼이나 틱톡처럼 영상 기반의 어떤 문화 콘텐츠 분야에 좀 관심이 많습니다. 그래서 글링크 안에서 좀 이런 분야의 전문성을 가진 문화 콘텐츠 특화 마케터로 성장하는 데 지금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. 제가 몸을 움직이는 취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최근에 이제 풋살에 다시 빠졌는데, 회사 다니다 보면 이제 스트레스 받는 일들이 있잖아요. 몸을 한번 크게 움직이고 보면 그 흐름이 한 번씩 끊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좀 리프레시가 되고 다시 좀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굉장히 좋은 취미인 것 같습니다. 이 도안 준비해 주신 거 너무 감동받았고, 생각보다 그 이제 인터뷰 내용들을 제가 얘기를 다시 복귀하면서 재밌게 일을 하고 있었구나 생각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좋은 기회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